네, 제삼 지대 움직임과 관련해서 조금 전에 이런 소식도 들어왔네요. 금태섭 전 민주당 의원이 주도하는 새로운 선택에 합류한 정의당의 류호정 의원이 정의당을 탈당하고 비례대표 의원직을 내려놓겠다, 이렇게 오늘 선언을 했습니다. 유 의원은 오늘 국회 기자회견에서 정의당이 당대회를 통해 녹색당과 선거연합정당을 당원 총의 없이 승인했다면서 당원을 최대한 설득하겠다던 자신의 노력은 여기까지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조만간 정의당이 조국신당, 개혁연합신당, 진보당 등과 함께 비례위성정당에 참가해 다시 민주당 이중대의 길로 갈 것이라며 민주당의 도움 없이는 살아남을 수 없는 정당으로 몰락해가는 것을 참을 수가 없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유 의원은 이번 주 자신에 대한 당기위원회가 열리면 자신의 진의가 무엇인지 소명하고 징계 결과와 상관없이 탈당해서 제삼 지대에서 새로운 선택지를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